지식이 넘쳐나는 시대에 목사 노릇하기 어렵다는 것을 자각하고 목사해야 됩니다. 지금은 반항과 반발의 시대입니다. 삼강오륜, 삼종지도와 같은 유교의 속박을 오백 년이나 받았고 일제의 식민지배 삼십육 년으로 부역자와 비부역자 간의 갈등과 투쟁은 극에 달하였으며 육이오 남침전쟁으로 죽고 죽이는 동족 상전의 비극 속에서 정의는 간 곳이 없고 살기 위해서라면 권력에 빌붙는 능력이 각광받는 시대였습니다. 이런 질곡의 역사는 사람들에게 복종과 반역의 두 마음을 품게 만들었죠. 두 마음을 간직하고 두 말을 하는 것을 다반사로 여기게 되었으며 권력자에게 아부하며 입속을 차리다가도 그 권력이 다할 조짐이 보이면 얼른 말을 갈아타는 신출귀몰한 재주를 보이는 사람들만 잘 살게 되었습니다. 최근 대선 과정에서 보살핌을 받았던 정당을 외면하고 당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후보를 지지하면서 일신의 영달에 성공한 많은 사람들을 봅니다. 변절자, 사쿠라라고 비난받을 일임에도 뻔뻔하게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내 인생 책임지겠느냐고 항변하면서 유유히 자리를 옮겨갑니다. 종친에게 입에 담지 못할 욕을 했어도 또 다른 여러 추문이 있어도 아랑곳하지 않고 현재 권력을 잡고 있는 세력에 반하는 뜻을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가리지 않고 손을 잡고 세력을 형성하여 왕좌를 탈취하는 희열을 맛보려 합니다. 이런 현상을 보면 인간은 원래 죄인, 죄 짓는 일만 하는 생명체란 성경의 말씀이 충분한 타당성이 있어 보입니다. 지금 시각으로는 시대에 뒤떨어진 주장이지만 삼강오륜이나 장유유서나 삼종지도와 같은 유교의 계명들은 이런 성향의 인간을 올가매기 위한 구실이나 방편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다만 기존의 질서를 우아하게 포장하고 떨어지게 유지하기 위하여 만들어낸 지식인들의 질서 유지 체계일 것입니다. 자기보다 높은 대상에게는 모든 수단 방법을 동원하여 머리를 조아리고 돌아서서는 자기가 조아렸던 것 이상의 강도로 조아림을 강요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었습니다. 권력을 왜 좋아할까요? 권력의 사슬 속으로 들어가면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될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범인으로 살았던 시기가 그리운 순간이 문득 문득 다가옵니다. 그렇지만 높은 권력에게 두 손 조아리고 돌아 나오면 자기에게 두 손 조아리는 사람들이 줄을 서 있기 때문에 권력을 좋아하는 겁니다. 공직사회에서는 아침 회의만 하고 나오면 자기 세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상급자를 모시고 회의석상에서 깨지든지 칭찬을 받든지 하여튼 그 시간만 지나고 돌아서 나오면 모두 자기보다 하급자들을 하루 종일 상대하게 되니 상급자 모시는 회의야 길어봤자 한두 시간인데 그걸 못 참아서 되겠느냐고 하는 겁니다. 시인 두보 아시죠? 어렵사리 관직을 꿰찼는데 상급 부대에서 감사관이 나오는데 접대를 잘하라는 명령을 받고, 아니 내가 말이야 하루 쌀 다섯 말의 급료에 목을 메고 상관 접대를 하는 하찮은 사람이라면서 사표를 내고 말았습니다. 이로 인해 생성된 고사가 난진위태입니다. 공직에 어렵게 들어간 사람이 너무 쉽게 사표를 내고 나온다는 뜻입니다. 기백이 있다는 말로 들리기도 하고 세상 물정 모르고 고생을 사서 한다는 비아냥도 있는 말입니다. 두보의 말년은 비참했습니다. 농사도 지을 줄 몰랐던 사람이 농사를 짓고 곡물을 심어도 술 담그기 좋은 곡식만 심어서 식솔들이 먹고 살기에는 아주 부족했다고 합니다. 하여튼 지금의 목사도 이런 사회에서 살다가 어떤 연유로 목사가 된 사람입니다. 금수저 목사도 있고 흙수저 목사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공통점이 있죠. 자기들은 콜링 받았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콜링한 목사라는 겁니다. 제가 강남 금식 기도원에 들어간 적이 있었습니다. 가서 부목사라는 사람과 잠깐 면담을 했는데 저를 소개한 지인들이 저에 대해서 아마 소개를 잘 했나 봐요. 그런데 불쾌한 표정을 짓고, 아니 우리는 콜링 목사지만은 당신은 자원 목사 아니요. 군대로 따지면 지원병이고 우리는 저 특채된 그 병력인데 아니 우리하고 같을 수가 있어. 그러면서 욕을 하더라고요. 나이 육십 줄 다 돼간 놈이 뭐 빨라고 목사했어 이러더라고요. 야, 제가 기가 막히더라고요. 그 목사하고 저하고 둘이 있으니까 어떤 여성 성도님이 빵을 두 개를 가져왔습니다. 아이고 드시면서 말씀하세요. 그런데 그 빵마저도 둘 다 자기가 방에 다 넣어버리고 그리고 홀딱 일어나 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참 느꼈습니다. 야, 진짜 목사들 인간 개 망나니가 되는구나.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세상이 변했다는 것을 자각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큰일만 치는 겁니다. 지식산업이 급속히 팽창해서 목사의 전유물이던 성경 해석은 이제 교인이나 일반 국민들도 쉽게 접하면서 나름대로 스토리를 전개할 수준이 되었다는 겁니다. 목사 마음대로 해석하고 아멘을 강요해서는 아니 됩니다.
개떡같이 말해도 꿀떡같이 알아들으면 된다고 하는 그 말은 이제는 정말 당치도 않은 말입니다. 로마 카톨릭이 이런 실수를 범했잖아요. 성경이 자꾸 읽혀지니까 질문을 하니까 귀찮은 거예요. 그래서 신부들도 성경 읽지 마. 성경 강독 신부를 따로 정했습니다. 일반 신부조차 일반 사제조차 성경을 접하지 못하게 했으니까 일반 교인들은 어떠하겠습니까? 그래서 다스리고 부리고 통제하기는 좋았을지는 모르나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는 아니 될 큰 일이 발생하고 만 겁니다. 이슬람이 주도하는, 주도하는 이슬람에게 불상사를 자초하고 말았습니다. 중국의 진나라 시황제도 유생들이 상소를 많이 하니까 분서갱유라는 특단의 조치를 취했습니다. 책은 태워버리고 유생들은 땅을 파고 묻어버립니다. 여러분 돼지, 소, 구제역 때 살처분하는 거 보시죠. 책을 들고 공자왈 맹자왈 하던 사람들이 그렇게 땅에 묻혀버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와 같은 짓을 하는 권력들이 또 있습니다. 공산주의죠. 공산주의는 반드시 선한 일반 지식을 통제하고 공산주의가 제공하는 지식만 달달 외도록 하는 겁니다. 교인들은 성경을 공부하는 일은 목사와 함께해도 된다고 생각하면서 목사는 일반 교인이나 세상이 추구하는 물질의 문제, 권력의 문제, 양식의 문제, 영적인 문제, 자식의 문제, 이와 같은 문제는 엄한 기준을 준수하면서 모범을 보이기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일반 교인들도 일반 국민들도 하기 어려운 일이지만은 목사이기 때문에 해야 된다는 겁니다. 목사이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에게 보여줘야 된다는 겁니다. 이전과 같이 엄벙덤벙 목사가 되어서 주의 종이라는 거룩한 타이, 타이틀을 걸고 복종하라, 순종하라 이렇게 요구하면 금방 배척받습니다. 목사는 성도와 함께 해야 할 일이 있고 모범을 보여야 할 분야가 있다는 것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첫 번째, 성경 공부와 해석은 교인과 함께 해야 합니다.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아랫마을의 교회에서 부흥회가 열렸습니다.